4명 중에 한 명을 내가 사귄 거야. 어? 어떡하지?
나쁜 점은 진짜 나쁜 점이 있는데
그래서
요정 날개 떼버려 그냥.
얘들아, 그렇게 해서 막 갑자기 막 이뻐지고 잘생겨지지 않아.
조용.
원래 이쁜데?
차렷! 인사!
베베!
빼빼.
베베 <laughs> 하리입니다.
영민입니다.
아, 리얼입니다.
시대영.
오늘의 주제, 남사친 여사친이 이성으로 보일 때.
뭐 남녀 사이에 친구가 가능하다고 생각해?
어, 가능하죠.
아우, 확실히 가능하지.
여기 있잖아요.
여기, 여기.
여기 다.
예, 예, 예.
어, 나 아니, 이는데?
나는 가능.
완전 찐친 좀.
어.
나도 가능.
난 진짜 찐친인 애가 있는 게 걔랑 둘이서 둘 다 너무 방방이 타고 싶어서 방방을 타러 갔어.
음.
그래서 3시간 동안 <laughs> 방방 미치게 막 완전 열심히 타고 탈진해서 같이 밥 먹고 그런 친구도 있어.
이거 언제 얘기야?
작년.
아니, 나이가 21인데 방방.
심지어 걔는 25인가 그랬어. <laughs> 진짜 방방만 타고 와서 밥 먹고 헤어졌어.
방방 진짜 타고 싶긴 하다 오랜만에.
아, 그러네. 또 오랜만이면 또 방방을 타고 싶긴 하네.
재밌대?
남사친, 여사친이 이성으로 느껴졌던 순간이 있어?
그런 순간이 있었어.
아, 순간 있겠지만 나는 이제 뭐냐면 찐친이 아니면 그냥 친구로 안 지내. 그러니까 뭔가 얘를 좋아하게 돼. 친구인 애를 좋아하게 되면 들이대고 끝나면 친구를 안 지내. 그 뭐라 그래야 되지?
그럼 너는 이성으로 느껴지면 들이대는 타입?
응, 들이대고 확실하게 들이대다가 아니면은 그냥 친구로 안 지내고 그러는 거지.
아,
그러니까 내 친구들은 그냥 진짜 그냥 남자 같은 친구인 거야.
그거, 그 걸음망을 이제 걸러가지고.
어, 그렇지, 그렇지. 근데 막 찐친인 줄 알았는데 얘가 날 좋아한대. 그럼 친구로 또 안 지내고. 어, 약간 그런 느낌?
음,
딱 확실하게 친구면 친구.
나는 근데 친구로 정의한 이상 그런 느낌은 딱히 없었어.
그럼 여사친이 이성으로 느껴져서 좀 들이댄 경우가 있겠네?
한 번 있지.
이 더 이상 연락 안 하는.
뭐?
더 이상 연락 안 하지?
어, 아는데? 누구 말하는 거야?
응. 어, 누가 하는데? 나는 그럴 때 이성으로 느껴졌던 경우가 그 친구랑 남사친이랑 같이 노는데 둘이서 노는데 약간 남들이 봤을 때는 우리가 커플처럼 보일 수도 있잖아. 딱 그 생각이 들었는데 아 얘랑 커플처럼 보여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? 라는 생각이 든 적이 있어.
그리고 뭔가 또 그런 게 있잖아.
약간
여사친이랑 뭔가 또 친하게 지내다 보면 얘랑 뭔가 연애를 한다라는 생각을 또 해보지 않아?
한 번쯤은 해보지.
얘랑 연애를 한다면 뭐 잘 맞는 것도 있을 것 같고, 뭐, 아, 이런 건 안 맞아서 얘랑은 절대 연애 안 해야지라는 경우도 있어.
어. 그치, 그치. 음.
뭐랄까 좀 이성으로 느껴지는 사람이랑 계속 친구를 할 수가 있어?
나는 대학 들어와서 학교 친구를 초반에 어쩌다 친해졌거든? 그러니까 또 약간 생긴 것도 내 스타일이고 되게 오래 붙어 다니니까 좀 좋은 마음이 있었다?
그렇네.
근데 너무 오래 에? <laughs> 너 나를 초반에 몰랐잖아. <laughs> 근데 좀 오래 있다 보니까 그냥 너무 편한 거야. 응, 자연스럽게 친구가 됐어.
이제 약간 시간이 오래 지나면은 근데 약간 친하게 지내지 않는다 그냥. 이성적인 감정 없이.
그리고 각자 연애하고 이러면서 더 그냥 아예 편하게 되지.
음.
나는 가능.
나도 가능하다 생각해. 근데 진짜 드문 경우?
그래?
나한테는
근데 성별이 다르면 이성적으로 느껴지는 게 어쩔 수 없다 생각하거든? 근데 그건 진짜 일시적인 그런 느낌?
친구에서 연인이 된 적 있어?
있지.
나는 없어.
근데 이게 진짜 친구랑 연애하는 거랑 확실히 달라. 뭔가 느낌이 달라.
근데 더 좋을 것 같아.
얘 친구들도 내 친구잖아. 장난치기도 편하고 친구니까 오히려 나에 대해 좀 더 잘 알 수도 있는 거고.
불편한 점이 좀 있지 않아?
불편한 거? 겹치는 친구가 많아서 이제 헤어지면 골치 아픈
아, 멤버가 4명이었는데 4명 중에 1명을 내가 사귄 거야.
그런 적 있어?
그러다가 헤어져가지고 이제 3명이 된 거지.
그가 파사삭.
2명은 이제 중간에서 어떡하지? 약간 이러면 불편하지.
그럼 하리는 친구에서 연인이 된 적이 있다고 했잖아.
응.
자세한 건 묻지 않을게. <laughs> 친구에서 연인이 됐을 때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잖아.
야, 좋은 점은 많진 않은 것 같고 나쁜 점은 많아. 아, 좋은 점은 좀 더 진짜 친구 같은 연애를 할 수 있는 거?
나쁜 점은 뭐?
내가 친구 같은 연애를 좋아하거든. 그래서 그거 하나? <laughs> 나쁜 점은 진짜 나쁜 점이 있는데 친구들이 겹치잖아. 원래 친구면. 그게 나빠.
그게 왜 나빠?
그게 왜 나쁘냐면 만약에 그 남자친구랑 조금 더 친한 친구라거나 나랑 조금 더 친한 친구면 헤어졌을 때 그 헤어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친구끼리도 약간 관계가 그렇게 될 수 있어.
아, 근데 그렇게 되나? 우리는 안 그러던데 내 친구들은.
나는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주변에 그런 거 많이 봤어.
살짝 CC 같은 느낌인가? 그러면?
그치, CC지.
아, CC였구나.
과 CC는 아니었고.
친구에서 발전을 하면 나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걔가 알잖아. 원래 처음엔 좀 이렇게 잘 모르는 사람이랑 이제 썸을 타려고 만나는 사람은 가식적인 모습을 조금 보여주는데 친구랑 사귀면 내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.
근데 좀 두근거림은 좀 덜하겠다.
근데 신선할 것 같은데? 뭔가 친구였다가 이성이 되면?
그 설렘이 없지는 않은 것 같아.
똑같나? 응.
이거는 근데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. 나는 근데 괜찮았습니다. 예, 좀 친구 같은 연애도 좋기 때문에. 예.
뭐 둘은 서로 이성으로 보인 적 있나?
저희요?
응.
아니요.
네?
응?
응?
없는데요?
우리 영화도 단둘이 보러 갔었거든. 근데 내가 영화 보다 잤어.
옆에서 아주 코 골면서 자더라.
<laughs>
나 옆에서 울고 있는데 슬퍼가지고 옆에서 이러면서 어, 코코 보면서.
코코였어. 눈 감고 이렇게 떴는데 훌쩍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나 깜짝 놀랐지. 아, 이렇게 재밌는 영화였나? <laughs>
이렇게 재미없는 영화였나?
그렇게 잘 거면 왜 갔어?
아, 내가 근데 영화보다 원래 잘 자는데 재밌는 영화는 안 자. 근데 코코는 재미가 아니 코코가 모르겠어. 내 감성에 안 맞았나 봐. 너 여기 잘 맞나? 수평?
어.
갑자기?
<laughs>
뭐 둘은 이성적으로 느낀 적은 한 번도 없나?
맞아. 없어.
난 약간 그런 건 있어. 나한테 약간 내 주변 친구들이 말을 해주거든. 그러면 그때부터 애써 모른 척하고 약간 거리 두지. 좀 괜찮아졌다 싶으면 이제 다시 친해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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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둘이, 둘이.
아, 둘이?
음.
아, 우리
없지.
아, 너무 확실한데? 오케이! 더 이상 묻지 않겠어.
화나게 하지 맙시다. 요정 날개 떼버려 그냥.
지직.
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
좋아요.
알림 설정.
그리고 댓글까지.
베베.
베베!